0, 1이니까 1 대입하면 3분의 1 빼기 2분의 5 더하기 4지.
네.
맞아요? 일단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요거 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세제곱 더하기 2분의 5 x제곱 빼기 4x 1, 3 3 대입하면 마이너스 9 2분의 9 5 45 빼기 12 빼기 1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분의 5 빼기 4죠. 맞아요? 이야, 마구 마이너스 12 플러스 4 마이너스 17이지.
네.
2분의 45 빼기 2분의 하면은 2분의 40이지.
어, 네.
20이죠. 그리고 더하기 3분의 1이죠. 그러니까 3 더하기 3분의 1이지.
네.
아, 얘랑 계산을 이제 둘이 더해야 되는데 7 더하기 3분의 2 빼기 2분의 5지. 맞나요?
어,
6분의 42, 4, 15, 6분의 46 빼기 15, 6분의 31. 있지?
네.
네, 불행히도 저렇게 구할 수밖에 없어. 아, 왜? 산수 맞아, 이 새끼야. 아, 산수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아, 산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이 새끼야.
800번 해보라고 했는데. 아, 못 들었나요? 안 했나요? 하라고 안 했어?
네.
800 하라고, 800. 했어?
저 공식 못 쓰면
이거 공식 못 쓴다고요. 내가 이거 공식으로 못 풀었잖아요.
이것도 다
네, 해야 돼요.
아, 진짜.
산수가 틀렸구나. 여기 플러스 16이 나오는데 빼기지, 빼기.
1
예? 좀 이상한데? 아, 아저씨 그림이 이상하잖아요. 그냥 4x 세제곱이잖아. 그럼 이거 아니야. Y는 x 세제곱이 이렇게 그려지지. 그지? 그럼 4x 세제곱도 저런 식으로 그려져야 돼.
1
어떻게 풀었어? 어떻게 풀었냐고.
2번 그 R C X Y Z G
빼기잖아요, 진짜.
네?
마이너스 2 대입한 걸 빼긴데요.
아,
그러면 그게 아니죠. 그죠? 그게 아니에요.
뭐야? 이게 아니래.
그림이요.
진짜?
그림이요. 이렇게 생겼어요. 진선우 씨가 한 거는요, 넓이가 아니라 그냥 정적분이에요. 아저씨가 한 건 그냥 정적분이고, 얘는 넓이를 물어본 거잖아, 넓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부터 a까지면 얘는 마이너스고 얘는 양이지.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4x 세제곱 dx 더하기 0부터 a까지 4x 세제곱 dx가 17이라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안에 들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x의 4제곱 마이 0 더하기 x의 4제곱 0a니까 0 빼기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16 아냐. 더하기 a의 4제곱이 17. 즉 a의 4제곱 플러스 16이 17이니까 a 4제곱이 1이어서 a가 1인 거야. 그림을 잘 봐야지. 오케이? 그리고 아저씨는 정적분을 구한 거고. 네?
근데 어떻게 알았어 이거는?
산수가 틀렸어가지고 우연찮게 맞은 거죠.
신기하다.
뭐 인생이 그럴 때도 있어요. 그 다음에 801번.
그림을 최대한 잘 그려야 돼. 그러니까 도함수에서 미분해가지고 그림 그리는 거를 잘 기억을 하고 계셨어야 돼요. Y는 x, x-2의 제곱이니까요. 그림이 x축이랑 0하고 2에서 만나지. 그지? 근데 0은 뚫고 지나가는 건데 x 빼기 2의 제곱이잖아. 그지?
네.
그럼 어떻게 그리는 거야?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2에서 접한다고, 이렇게.
네.
이거랑 y는 x. 이 부분으로 둘러싸인 넓이니까 S1, S2로 구하기 전에 너는 뭘 알아야 돼? 교점을 알아야 돼, 교점. 그럼 교점이니까 x, x 빼기 2의 제곱이 x, x, x 빼기 2의 제곱 빼기 x는 0. X로 묶으면 x 빼기 2의 제곱 빼기 1이 0이지. 냉?
네.
X 빼기 2 더하기 1, x 빼기 빼기 1은 0이니까 x, x 빼기 1, x 빼기 3은 0에서 x는 뭐 또는 뭐 또는 뭐?
네.
0 또는 1 또는 3이지.
네.
이게 0, 1, 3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죠?
네.
그러니까 S1은 integral 0부터 1까지 누가 위에 있어? 곡선이 위에 있지?
네.
그러니까 요식을 그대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곡선에서 x 뺀 거니까 맞죠?
네.
그럼 요게 어떻게 돼요? X, x제곱 빼기 4x 더하기 3이니까 x세제곱 빼기 4x제곱 플러스 3x지. 네?
네.
그대로 쓰면 돼. x세제곱 빼기 4x제곱 더하기 3x dx. 인정? 4분의 1 x의 넷, 3분의 4 x의 세제곱 더하기 2분의 3 x제곱 0, 1이니까 4분의 1 빼기 3분의 4 더하기 2분의 3에서 아유씨, 일단 내비둬. 그럼 S2는 누가 위에 있어? 직선이 위에 있지.
네.
그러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더하기 4x제곱 빼기 3x dx죠. 맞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x의 4제곱 3분의 4 x의 세제곱 2분의 3 x의 제곱 1, 3 마이너스 4분의 81 플러스 9, 4, 36 2분의 9, 3, 27 빼기 1 대입하면 빼기 4분의 1 더하기 3분의 4 빼기 2분의 3이지. 맞나요?
네.
마이너스 4분의 81 더하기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0. 그죠?
네.
그 다음에 36 있고 마이너스 2분의 7 더하기 2분의 3이니까 빼기 2분의 24에서 빼기 12. 맞아요?
네.
네.
플러스 4분의 했고 이거 했잖아. 그지?
네.
3분의 4 남았지?
네.
그럼 몇이야? 마이너스 3분 4 더하기 3분의 4지?
마이너스 3분의 4요.
예?
마이너스 3분의 4요.
마이너스 3분의 4. 그럼 얘랑 얘랑 계산하면 되는 거임?
네.
맞아요?
네.
하, 진짜 싫다 정말. 4 더하기 4분의 1 빼기 3분의 8 플러스 2분의 3인가요?
네.
그럼 4 더하기 4분의 7 맞지? 어?
네.
12분의 48 21 32인가요?
네.
네?
네.
이거 뭐야? 마이너스 11 37이냐? 있니? 있네. 오케이?
네.
숫자가 아주 거시게. 적었어요? 805번 해봐.
뭐 산수 계산하는 것까지 다 쓸 필요는 없잖아. 어? 뭘 산수 계산하는 것까지 다 써.
몇 번이요?
805, 805, 805.
저기요, 이거 공식 쓰는 건데요. 왜 계산들을 막 하려 그러지? 이거 공식 쓰는 건데. 어? 왜 계산을 어렵게 해? 공식 쓰는 거라고, 공식. 직선하고 이차함수잖아. 아까 알려드린 공식으로 푸는 거야.
누구야?
아니, 공식 써드렸잖아요, 아까. 직선하고 이차함수 공식 써드렸다니까요, 아까. 에이, 정말. Y는 x제곱 빼기 4x니까 이렇게 되고 기울기가 양이니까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 이 부분이잖아. 네? 그럼 넌 이 점하고 이 점만 알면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럼 x제곱 빼기 4x는 ax, x제곱 빼기 a 더하기 4의 x, x, x 빼기 a 더하기 4. 그러니까 x는 0이랑 a 더하기 4지. 그지? 0이랑 a 더하기 4. 그럼 넓이는 6분의 제곱의 계수 1이니까 필요 없지? 그러니까 a 플러스 4의 몇 제곱? 세제곱이 몇이야? 36. 그럼 a 더하기 4의 세제곱은 6의 세제곱. a는 2. 이거를 뭘 그렇게 어렵게들 푸시는지 참. 그죠? 네?
네.
됐어요? 밑에 거로 내려와서 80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곡선 y는 x세제곱이랑 x세제곱 빼기 2x랑 y는 x제곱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인데 얘는 이제 공식이 없어요. 공식이 없으니까 교점을 구해야 돼. 그럼 교점 구하려면 x세제곱 빼기 2x와 x제곱 x세제곱 빼기 x제곱 빼기 2x는 0, x x 0 2 마일이지. 그지? 요게 마이 0 선생님 마일 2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S1은 누가 위에 있어요? 3차가 위에 있죠.
네.
그러니까 x세제곱 빼기 2x 빼기 x제곱 dx는 4분의 1 x의 4제곱 빼기 x제곱 빼기 3분의 1 x의 세제곱 0 빼기 4분의 1 빼기 1 플러스 3분의 1 1 빼기 12분의 7이니까 12분의 5가 되고, 맞죠?
네.
S2는 0부터 2까지 2차가 위에 있지.
네.
X제곱 빼기 x세제곱 더하기 2x dx 3분의 1 x의 세제곱 4분의 1 x의 4제곱 더하기 x제곱 0 2지.
네.
2? 3분의 8 빼기 4 플러스 4 3분의 8 맞아요? 맞아? 둘이 어떻게 하라고? 빼래요. 3분의 8 빼기 12분의 5 12분의 32 빼기 5니까 12분의 됨. 약분하면 4분의 9. 그지?
네.
오케이?
네.
쉬었다가 가죠.